10만, 100만, 1000만에 대해 알아보기. 먼저 만이 10개인 수를 쓰기로 나타낼 때에는 이렇게 숫자로만 쓰거나 숫자와 글자를 이용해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읽을 때에는 만이 10개인 수이므로 10만이라고 읽으면 됩니다. 이번엔 만이 100개인 수를 알아보면 쓰기로는 이렇게 숫자로만 쓰거나 숫자와 글자를 이용해서 나타낼 수 있고, 읽을 때에는 만이 100개인 수이므로 100만이라고 읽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만이 1000개인 수도 쓰기로는 이렇게 숫자로만 쓰거나 숫자와 글자를 이용해서 나타낼 수 있고, 읽을 때에는 만이 1000개인 수이므로 1000만이라고 읽으면 됩니다. 이렇게 만의 개수에 따라서 10만, 100만, 1000만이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럼 만이 5721개인 수는 어떻게 쓰고 읽는지 알아볼까요? 만이 5721개면 이렇게 숫자로만 쓰거나 숫자와 글자를 이용해서 쓸 수 있고, 읽을 때에는 숫자가 0인 자리는 읽지 않고 5721만이라고 읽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자릿수가 많은 수를 읽을 때에는 1의 자리에서부터 4자리를 나누고 만을 이용해서 읽어주면 됩니다. 예를 들어 이런 수는 1의 자리부터 4자리를 나누고 만을 이용해서 2376만이라고 읽으면 됩니다. 이제 천만 단위까지 수의 각 자리의 숫자와 자리값을 알아보면 천만의 자리 숫자인 5는 5천만을 나타내고, 100만의 자리 숫자인 7은 700만을 나타내고, 10만의 자리 숫자 2는 20만을 나타내고, 만의 자리 숫자 1은 1만을 나타냅니다. 따라서 5721만은 5천만 더하기 700만 더하기 20만 더하기 1만을 더한 것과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